영견히 하지.
예, 열 시 되면 마치실 거죠?
어, 어, 맞아. 음, 음,
음. 아, 일- 일찍 맞춰주니까 좀 낫더라고. 너무 이렇게 길게 하는 것보다는.
음, 그래, 그래.
예.
어, 어, 음,
음, 저는 그, 그 성경을 한번 보면서 이제 전에 교회 생활은 숲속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그, 살았다면 이제, 이제 산을 숲속에 들어가서 살던 생활이 이제 산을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보는 그런 안목이 생겼어요.
음, 음, 음. 오, 그래. 음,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산을 보고 그리고 다시 숲속에 들어가는 들어가서 사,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그 안목이 조금 이제 생겼다고 하- 할까나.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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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오늘 오빠 어, 이제 로마서 서원을 했는데 사실 저도 성경을 보긴 봤지만 글, 글자만 봤다고 생각하면 맞아요. 근데 그 로마서를 보는데 아, 처음에는 좀 아는 것 같더니 들어가니까 도대체가 모르겠더라고.
음,
어렵더라고요.
음, 음,
아, 이건 다시 봐야 되겠다. 이제 그런 게 많아요.
음, 음,
다 이게 쓱 훑어는 봤지만 이건 다시 봐야 되겠다.
음, 음,
다시 봐야 되겠다. 이런 거. 또 보면서 재미있었던 것도 있고 너무 너무 힘들었던 것도 있고 뭐 막 성경을 보면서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뛰는 거 뛰는 것도 있었고 막 어, 대목 대목마다 막 다 다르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 그래. 어, 음,
그런데 이 로마서 대목은 좀 좀 저한테는 좀 좀 난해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 그랬는데 오늘 오빠 말씀을 이제 조금이라도 방향을 좀 잡아보려고 제가 이제 미리 예습도 좀 하고 이렇게 좀 들여다봤는데 뭐 이제 그 미리 미리 이렇게 좀 올려주면 뭐 어느 분이든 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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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는 이제 그래도 시간이 좀 되니까 낮에 이렇게 한번 이제 더 이렇게 들여다보고 성경이라도 들여다보고 이렇게 이제 좀 준비를 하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좀 난데 하여튼 어, 그, 음, 미라 자매가 중학교 제 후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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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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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주 분여자 후배인데 참, 그, 이렇게 간증할 때 보면, 아, 참 후배, 똑똑한 후배 듣구나.
그래, 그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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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내가 이런 생각을 하지만, 아, 저는 그렇, 그렇게는 못해요.
음,
어, 못하고, 그리고 나는 그 또, 어, 대- 대구교회 생활을 또 오랫동안 이렇게 해온 사람이라서, 이렇게, 그- 그렇게, 그 뭐랄까, 그, 어, 어, 뭐랄까, 이 말씀을 계속 듣기는 입력은 계속 했는데 출력을 하는 습관이 안 돼 있어서 출력하는 기술이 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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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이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제가 좀, 좀, 어, 본다면 이제 그 정말 구약 율법 안에 그 없는 비밀이신 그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제 그 바울 바울 사도가 이렇게 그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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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음, 음, 음,
어, 이제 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마음을 어, 형성할 수 있, 이- 어, 있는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게 어, 난 그 어저께 또 진천교회 배, 배, 배태수, 백태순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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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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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태순 그 목사님 오셨는데 진천서 여기까지 그 단 몇 분을 말하려고 여기 오는 거예요.
그래, 음, 음,
그 사람의 말을 비판할 게 아니라 그 마음을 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야지.
자기가 그
음,
아멘.
사람이 그 사람이 여기까지 그 차를 타고 여기까지 단 몇 분을 말하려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무슨 마음을 가지고 왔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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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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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래 말이야.
나는 어저께 가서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돌아보니까 없더라고. 지- 응, 지난번에도 없었고 이번에도 말씀하고 뭐 조금만 있다 바로 가시는 거 가신 뒤에라서 내가 못 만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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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좀 아쉬웠는데 그분의 그 말씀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나는 이렇게 어, 그 보여지는 게 참, 음, 어, 좀 우리와 다른 마음을 가지셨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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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이 멀리서 우리를 보는 그 이쪽에서 하는 거를 보고 자기가 가서 이 말을 꼭 좀 해보고 싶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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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 해드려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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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렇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달려오는 거거든요. 그 말 몇 마디 가지고 오는 건 아니죠. 마음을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런 마음을 보는, 그런 마음을 보는 그런 안목이 이제 점점 생겨서 저는 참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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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앞으로 내가 뭐 얼마나 더 그 교회 생활을 할런지는 모르지만은 뭐 사실은 내가 요번에 오송으로 갈라 하다가 주저앉는 바람에 참 많은 고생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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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 마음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음,
어, 내 말대로 하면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졌다는 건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죽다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그래, 음,
하여튼 엄청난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이번에.
근데 그, <clears throat> 그, 그, 그 예수를 핍박하던 그 바울 사도가 그 정말 어, 마음을 돌이켜서 어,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어, 증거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았다는 그 물론 말로 표현이 된 거니까 말도 중요하지만 말 속에 들어있는 그 마음을 보는 그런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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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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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런 저 자신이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그 하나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 확장되면 교회다.
음, 음,
오빠가 아까 그러셨는데 어, 정말 그 오늘 그 예습을 해서 그런지 오빠 말씀이 이렇게 쉽게 하셔서 그러는지 더 많이 오늘 말씀이 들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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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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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난번에 내가 그, 그 이제 말씀을 더 잘 들으려고 피곤하지 않게 하려고 잠깐 쉬려고 누우면 그냥 내체 자는 바람에 이런, 이런 막 앞에를 놓치고 막 이러면 있잖아.
어, 어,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를 내가 전혀 모르겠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좀, 좀, 시- 좀 이렇게 그, 이렇게 피곤하지 않은 상태에서 말씀을 들으려고 했는 게 오히려 더 이렇게 손해가 나고 그랬는데, 어, 어, 이제 낮에 나가서 활동을 하니까 이제 집에 와서 저녁을 먹으면 좀 쉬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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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음, 음,
그래서 이제 하여튼 눈만, 머리만 붙이면 자요, 저는요. 그래서 <laughs> 그런 실수를 몇 번 했어요.
<laughs> 어, 음, 음,
지난번에 뭐, 뭐 시간에도 그랬나? 어, 어, 하여튼 요새 최근에 그런 실수를 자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얼굴도 못 내놓고 그냥 숨었다가 그냥 말씀 대충 듣고 들어가고 그랬는데, 그러게 되면 이제 다음날 또 다시 들어요.
<laughs> 음,
또 다시 들어서 이렇게 하- 하는데, 이제 이미 그때는 뭐, 뭐 내 혼자 듣고 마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어, 화답할 기회는 없는 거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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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음, 그리스도는 교회가 되어 우리 안에 살고 계신다. 교회는 단체적인 그리스도다.
그래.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그 말씀이잖아요.
음, 그래.
그 뭐, 오빠가 처음 하시는 말씀은 아닌 것 같고, 어, 우리가 익숙하게 들었던 말인데, 이제 그 정말 우리가 아, 아까 그러니까 이제 양식을 우리가 지금 이제 어, 이제 그, 그 이제 바꾼다 그랬는데, 어, 저는 이제 음, 혹시 그 에이엠에 들어가서 혹시 뭐 들을 말, 말이나 뭐 좀 간증이나 있나 하고 기웃거려 보지만, 아, 역시 오늘도 내가 두, 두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기웃거려 봤는데, 역시 아니더라고.
음, 그래, 그래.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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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못 듣겠더라고요. 그래서 난 그냥, 어, 그 이, 이 목사님 말씀도 그 뭐 간증했는 거, 최병화 그 뭐 했는 것도 들어봤고, 진실이 것도 들어보고, 뭐 또, 어, 또 뭐야, 그 뭐, 이삭 줍기도 이게 들어보면 내, 내 식성에는 안 맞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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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이제는 안 맞아.
음, 음, 음,
아, 안 맞는데, 이제 이렇게 순택이 오빠가 이렇게 로마서 또 하시고, 또 내일은 또 그 장영성 오빠가 또 하시고, 이렇게 이제 그 좀 뭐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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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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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저로서는 좀 업그레이드 된, 어, 어, 업그레이드 돼서 너무 기대도 되고, 아, 좀 뿌듯함도 생기고, 어, 저, 뭐 자존감도 좀 생기고, 어, 아주 좋아요.
그래, 다양하게. <laughs> 그래. 음, 음, 음. 그래, 그래. 음. 어, 어, 어.
어, 이게 그, 어, 참, 어, 그, 이- 이런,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아, 이게 또, 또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뭐, 하나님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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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뭐, 자, 자, 자기 안에 알아지는 것만 다, 자, 하나님이 하신다고 표현하겠지만은, 나, 나도, 나도 나한테 이거 하나님이 하- 그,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돼서, 어, 참 감사하고, 어쨌든 그, 어, 이제, 어, 전에는 이제 말만 들었다면, 이제는 좀 마음을 보는, 마음을 보는 그런 어떤 그, 마, 정, 뭐랄까, 안목이 생기고, 이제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더 이렇게 해서 진한, 진한 교회 생활을 할 것 같아서 뭐 기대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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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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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음, 음, 음. 그래, 그래. 음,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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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어, 음, 음,
네. 찬양합니다.
아멘. 음.
아멘.
<laughs>
한 분만 더 하십시오.
광태 화면 켰네.
미아야 해라.
누구?
성미야.
아, 아.
저는 아까 했어요.
미아 해. 아까 했어.
음.
광태 해라.
예, 차 세우고 있습니다.
음. 어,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음, 음. 어디 갔다 와?
아, 출장 갔다가 지금 본리동까지 왔거든요.
아, 아, 아. 아이고,
거기서 내렸는데요.
어,
시동 끄고.
음,
예. 어, 오늘 또 들으니까는, 어, 우리 양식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이게 어디서 오느냐?
그래. 음,
형제들한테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저는 오후에 계속 이제 경대병원에서 검사를 계속 받았거든요.
어,
이제 수술 준비한다고 적합성이 있느냐 없느냐, 뭐 혈액 검사부터 엑스레이, 심전도 여러 가지 검사를 쭉 했는데요.
어, 그래, 그래. 음, 음,
아, 오늘 병원 가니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병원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아났어요.
어, 그래, 그래, 어, 어,
그래서 항상 병원 가면은 첫 자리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 제가 교회 생활과 병원 생활을 비교를 해보니까요.
음, 음, 음,
똑같아요. 육신의 상처를 받은 자리가 병원에서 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 음,
영혼의 상처가 있는 자리는, 그 선악과의 상처가 있는 자리는
음, 음, 음,
교회에서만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 그래, 아멘, 음, 음, 음,
다른 게 아니고 그 몸 그리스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
예. 그 이상하게 그 저도 또 오늘 그 의사분하고 상담을 했는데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되겠죠 그러더라고요.
음.
그 매년 수술을 했으니까는 그냥 안 들어도
<laughs>
아이고.
날짜만 얘기하더라고요. 그 검사하는 것도 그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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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다 찾아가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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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예. 그래서 아, 이 생활이 이 병원 생활이 어, 나의 안 좋은 부분을 없애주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부정적인 육체의 부정적인 부분을 제거해 주는 거거든요. 그 교회 생활도 아담의 성분, 부정적인 내 생각을 없애주는 것이더라고요. 저는 교회에서 다른 게 아니었거든요. 살아왔는 거는 어, 인간적인 아담적인 어떠한 것들이 드러나면서 처리되면서 부딪히면서 처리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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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런 것들이 돌이켜보니까요.
음,
저는 교회에서 살았는 것뿐인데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 음,
그 앞으로 더 얼만큼 빠질지는 모르겠지만은 기대가 되는 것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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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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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빠질 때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부딪힐 때 괴롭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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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에서 치료받을 때 수술할 때 괴롭거든요. 근데 그게 지나면은 더, 더 새로운 자리로 더 좋아지는 몸으로 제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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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 교회 생활이 정말 나의 부정적인 거, 아담 성분을 계속 계속 없어지는 곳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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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음,
음,
어, 이게 제 인생의 기쁨이더라고요.
음, 음,
저는 이런 형제들과 이런 말씀 속에서 같이 살아간다는 거, 저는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음.
정말 하나님이 부른 날까지
아멘. 음,
같이 하나, 하나로 엮여가는 게 제 인생의 소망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요즘은 풍성해졌지 않습니까?
음,
그 함께 가는 교회도 있고 두시도 있고
음,
어, 저는 두 군데 다 가지만은요.
음,
어, 여기는 여기 있을 대로 저기는 저기 있을 대로 뷔페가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골고루 영양 섭취가 되는 거.
음,
한 가지가 먹으면은 어디가 어디가 문제가 되고 병이 나는데 어, 이 두시 모임 줌 안에서 여러 형제들이 다양하게 다양하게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다는 거, 부족함이 없다는 거.
음, 음, 음,
이게 어, 제가 매일 살아가는 이유고 교회 생활을 하는 근원적인 자리가 아니겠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저는 어, 여기 나오는 형제 형제 한 분 한 분 그 이름 하나하나가 어떻게 내 마음이 정말 울렁거리는지.
음, 음, 음,
이제 저도 이제 이제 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수술하러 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왔거든요.
음, 음, 음,
어, 수술하고 퇴원 언제 할 수 있냐? 장담을 못 하겠대요.
음,
작년에 수술할 때 수술하고 이 주만 하면은 충분히 집에 간다 그랬는데 넉 달 걸려버렸거든요.
음,
한 달이
아유.
오, 이거, 음, 음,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예 장담을 못 하겠대요.
어, 어,
제가 뭐 따지고 이런 게 아니고 대략 다른 분이 이런 수술하면 언제쯤 가든가 싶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음,
부담 가지 말고 틀려도 괜찮으니까 얘기해 주십시오 하니까는 아예 예측을 못 하겠대요.
음, 음,
제 상황이 이제 피부 이식에 있는 자리를 절개해서 다리를 반 이상 열어서 이제 수술을 하기 때문에요.
어, 음,
약간 그런데요.
어, 야, 음,
그래서 어, 결과를 모르겠다. 이전에는 이보다 적은 수술이었는데 예측 못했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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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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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음, 음,
이번에 더 예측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날짜는 하나님께 달렸다. 나는 궁금했을 뿐인데 어, 자매도 그러더라고요. 같이 가서 어, 이런 하나님이 주신 그 어, 의미가 오래 있으면 푹 쉬라 그런 거고 빨리 빨리 마치면은 형제들 많이 보라는 얘기고 <laughs> 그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이래도 좋고 예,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게 우리 인생이 가는 길이 아니겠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초긍정해. 그래, 그래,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길로 왔다는 거, 종교에서 벗어나서 이 길로 왔다는 게 인생의 그 구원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
복음은 오라는 게 항상 그 말씀이 그 열려 있지 않습니까?
어, 음,
들을 수 있는데 내가 그 길로 가는 거, 그게 포함되는 거, 이게 구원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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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형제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 이게 함께 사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이 자리가 아, 저의 인생의 구원이더라고요. 저는 병원 안에 있을 때도 그랬거든요.
음,
많은 환자들이, 저보다 더 심한 환자들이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음,
근데도 그 사람들은 그 마지막 수술 갔다 오면은 인생의 절망 얼마나 괴로운지 그 억울함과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데 저는 감사가 나오는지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어, 음, 어, 음,
환자들이 오면은 수술 갔다 오면은 항상 웃는다 그래요.
음,
갔다 오면 더 좋아지니까는.
어,
그 고생은 의사가 하지 제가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자고 오는 것뿐이지. 다른 사람들하고 차이점이 그렇더라고요.
어, 어,
정말 살아있는 말씀을 먹은 사람은 그때 그 말씀이 내한테 살아나더라니까요.
음, 음,
이게 저한테 복음이 왔고
아멘.
음,
그 구원의 길로 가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길로 이끄시고 부르시고 저를 조성하시고 어, 구원의 길로 어, 그 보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아유, 아멘.
아멘.
아멘. 자, 열
음.
오늘 딱 맞네, 시간이.
시 오 분.
음.
형님, 마무리 말씀하시고 마치죠.
어, 뭐, 열 시 넘었는데 무슨 마무리 말씀?
아, 그래요?
<laughs> 응, 응, 마치지 뭐.
아멘.
예.
예. 음,
아이고, 이제 열 시를 이제 딱 이렇게 지키게 돼서 너무 기쁘네.
그래, 그래. 음.
아멘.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하여튼, 예.
내일, 아, 내일이구나, 다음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음,
내일 저녁에 또
내일
음.
뵙겠습니다.
뵐게요.
네.
아이들, 풍성해.